안녕하세요. 또리사랑입니다. 오늘도 샬롬 농장으로 달려왔는데요. 오늘은 신상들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. 함께 예쁜 애들 보러 가실 텐데요. 지금 요 화면에 보이는 요 멋진 창은 요 아이는 피가르 대품이에요. 피가르 대품 오만 원 합니다. 네, 요렇게 짱짱하고 요 이쁜 아이, 요 아이는 로제라고 합니다. 로제. 로제 요 아이 만 원 합니다. 만 원이요. 색감이 너무 예쁘죠? 로제 만 원이요. 요 아이는 소피라고 합니다. 소피. 소피 이만 사천 원이요. 네, 여기 신제품들이 많이 들어왔는데요. 신제품들이 많이 들어왔는데, 아, 요 아이 너무 예쁘네요. 요 아이가 벨타나라고 합니다. 벨타나. 요 아이 육천 원 합니다. 아주 보-, 요렇게 연두연두한 게 맑은 게 너무 예뻐요. 아주 정말 봄이 온 것 같아요. 너무 색깔이 너무 예뻐요. 벨타나 요 아이는 육천 원 합니다. 벨타나 육천 원이요. 또 여기 벨타나 군생이 있거든요. 요 벨타나 군생 요런 아이들은 만 이천 원 합니다. 요거 적심군생이에요. 벨타나, 아우, 색감이 너무 예쁘죠. 벨타나 군생 요 아이는 만 이천 원 합니다. 또 요 아이는 베렌 올리버 철화라고 하는데요. 올리버 철화. 아, 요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요런 아이 삼만 원 합니다. 요런 아이는 비싼 아이인가 봐요. 요런 아이 삼만 원이요. 요 아이는 춥수인데요. 춥수. 아, 너무 예뻐요. 색감이. 춥수. 아주 색감이 요렇게 예쁠 수가 있어요. 요 아이 만 원 합니다. 춥수 대품 만 원이요. 아, 색감이 너무 예뻐요. 또 요 아이는 원종 바닐라비스. 원종 바닐라비스. 아, 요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원종 바닐라비스 요 아이는 이만 원 합니다. 원종 바닐라비스 이만 원이요. 요 아이는 아이스 에이지. 아이스 에이지라고 하는데요. 요 아이는 오천 원 합니다. 아이스 에이지 오천 원이요. 요 아이는 아델이라고 합니다. 아델. 아델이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하엽도 많이 지고 굉장히 묵은둥이에요. 아델, 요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. 아델 팔천 원이요. 요 아이는 레인지라고 하는데요. 레인지. 요 아이는 만 원 합니다. 레인지 만 원이요. 아우, 색감이 너무 예쁘죠. 레인지 만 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돌기 마리아 금이라고 하는데요.
돌기 마리아 금. 요 아이 십만 원 합니다. 십만 원. 아유, 이렇게 금이 아주 이렇게 잘 들어가 있죠? 돌기 마리아 금 십만 원이요. 요 아이는 카시오 적금, 카시오 적금인데요. 요 아이도 금 종류인가 봐요. 카시오 적금. 요 아이는 삼만 원 합니다. 삼만 원. 카시오 적금 삼만 원이요. 여기 방울복랑 금. 요 방울복랑 금이 아주 핫한 아이죠. 아주 통통하게 너무나 이쁘게 살이 쪘네요. 요 아이 삼만 오천 원 합니다. 방울복랑 금 삼만 오천 원이요. 요 아이는 런윤이, 런윤인데 요게 변이가 된 거래요. 런윤이 변이, 요 아이 오천 원이요. 런윤이 오천 원. 요 아이는 황홀한 연꽃 금이요. 황홀한 연꽃 금도 있네요. 황홀한 연꽃 금 오만 원 합니다. 황홀한 연꽃 금 오만 원이요. 요 아이는 집시 백금, 집시 백금인데요. 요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. 집시 백금, 요 아이는 팔천 원이요. 아, 요렇게 다글다글하게 요렇게 된 요 아이는 아란타, 아란타 요 아이 오천 원 합니다. 아주 묵은 아이예요. 이렇게 목대가 형성이 돼가지고 묵은 아이예요. 아란타 오천 원이요. 여기 또 이렇게 멋진 아이는 요 아이 쉘브르라고 합니다. 쉘브르. 요 아이 육만 원 합니다. 쉘브르 육만 원이요. 아우, 예쁘네요. 쉘브르 육만 원이요. 요 아이는 핑크팁스. 핑크팁스 요 아이 이천 원 합니다. 핑크팁스 요런 아이 합식하면 되게 예쁘죠. 핑크팁스 이천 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레드베릴이라고 하는데요. 레드베릴. 아, 색감이 너무 예쁘죠. 레드베릴 요 아이 이만 사천 원 합니다. 이만 사천 원. 크기는 요만 요렇게 생겼어요. 근데 아주 빨갛게 아주 색감이 너무 이쁘죠. 요거 이렇게 뿌리는 아직 안 내린 겁니다. 요거 수입된 거예요. 레드베릴 이만 사천 원이요. 레드베릴 이만 사천 원.
이 아이는 골드 와인이라고 하는데요. 골드 와인 만 이천 원 합니다. 생긴 건 이렇게 애기예요. 애기고 뿌리는 없습니다. 이것도 수입된 건데요. 이게 아주 잎장이 빨갛, 빨갛게 물드는 게 되게 예쁘던데 요거 골드 와인 만 이천 원이요. 이 아이는 퍼블존, 퍼블존이라고 하는데요. 이 아이도 만 이천 원 합니다. 이 아이도 만 이천 원. 이 아이도 잎장 끝이 아주 빨갛게 물드는 아이거든요. 이렇게 뿌리는 없습니다. 이것도 수입해 온 거라요. 뿌리는 없으니까 가, 사셔가지고 상토에다가 뿌리를 내리셔야 돼요. 퍼블존 이 아이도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. 여기 요렇게 짱짱하게 요렇게 예쁜 요런 아이들은 에스피, 에스피인데요. 만 오천 원 합니다. 아주 여기 묵둥이라 짱짱합니다. 에스피 만 오천 원이요. 요 아이는 리디아, 리디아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. 리디아 이만 원 합니다. 리디아 이만 원이요. 이렇게 색감이 아주 보라보라하게 너무 이쁜 요 아이는 더스티로즈, 더스티로즈인데요. 요 아이는 사천 원 합니다. 더스티로즈 사천 원이요. 요 아이는 핑크 엘리트라고 하는데요. 핑크 엘리트. 아, 너무 예쁘죠. 요 아주 손끝이 아주 카리스마 있습니다. 요 아이 만 이천 원 합니다. 만 이천 원, 핑크 엘리트 만 이천 원. 요 젤리 카시오 같은 애들은, 요런 애들은 만 원 합니다. 젤리 카시오 만 원이요. 소인제 금, 소인제 금. 요 소인제들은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죠. 색감이 얼, 정말 이쁘게 물드는 아이인데요. 소인제 요런 아이 만 원 합니다. 소인제 만 원이요. 요 크림베리 군생, 크림베리 너무 예쁘죠. 크림베리 군생 요 아이 만 원 합니다. 크림베리 군생 만 원이요. 아, 색감이 아주 예쁘죠. 요 베리 종류는 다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. 크림베리 만 원이요. 요거는 라즈베리 아이스, 라즈베리 아이스 요 아이도 아주 이렇게 분이 아주 넘칠라 그래요. 라즈베리 아이스 요 아이 만 원 합니다. 라즈베리 아이스 만 원이요. 아, 아주 너무 예뻐요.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요 아이는 미란다, 미란다라는 창인데요. 미란다 요 아이 만 육천 원 합니다. 만 육천 원이요. 아주 색감이 환상이죠. 미란다 만 육천 원이요.
샬롬 다육농장은 택배 전문 농장입니다. 방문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묵둥이 창들이 많이 있는데요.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는 요 어여쁜 요 아이는 체리인데요. 요 체리 사만 원입니다. 네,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